여기 앉을까요? 의자를 높은 걸로. 안녕하세요, 링고입니다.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질문 주세요. 달나라에서 지구야 잘 자라고 카톡을 보내면 언제 답장이 올까요? 음, 달에서 지구로 카톡을 보내면 빛, 즉 전파가 이동하는데 약 일 점 이팔 초가 걸립니다. 지구에서 바로 답장을 보내주면 또 일 점 이팔 초가 걸리죠. 그래서 둘이 잘 자요 하고 인사를 주고받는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삼에서 오 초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카톡은 인터넷 기반 통신인데 달에는 아직 기지국도 없고 통신위성도 없죠. 지금 달에서 카톡을 보내려 한다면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 삽질부터 시작해야 하는 거죠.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미국 나사, 유럽 이에스에이, 한국 우주청까지 지금 달 통신망 구축에 진심입니다. 앞으로 달 탐사와 자원개발 시대를 대비해 달과 지구 사이의 인터넷 고속도로를 준비 중이고 이천삼십 년쯤에는 달에서도 안정적인 통신이 가능해질 전망이에요. 그때가 되면 정말로 달 기지에 누워서 카톡을 보내면 지구에서
나라, 나 아직도 퇴근도 못했어.
라는 답장이 삼 초 안에 올지도 모르죠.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오픈 채팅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세요.